약간 다 비우시는 거 보면은 맛있긴 한가 봐. 와, 이게 매운 소스인가 보다.
이게 어.
오, 맛있겠는데? 안 매운 거 먼저 자를게. 나는? 한 번만 자를게.
아, 네.
우리 안 매운 거 하나, 그치? 안 매운 거.
아빠 매운 거 하지 마.
아빠 보통
일단 먹어보자.
어, 맛있겠다.
그치. 우리 세 명은 그냥
이거 비빈다.
어?
우리 보통 세 개, 매운 거 하나, 안 매운 거 하나.
응.
주문이요.
맛있겠다.
앞치마. 우리 앞치마 있어야 돼.
음,
아빠도 있어야 돼, 세 개.
어때? 안 매운 거니까. 나 이거 매운
근데 맛있긴 하다.
조심해서 먹어야 돼.
어때? 많이 매워?
음, 매콤한데 맛있게 매운데? 한번 먹어볼래?
그래?
너무 과하게 매운 정도는 아니고.
음,
어때?
하나도 안 매운데?
하나도 안 맵다고?
음,
국물 먹어봐.
아빠 보통 이래.
하나도 안 맵진 않아. 오,
더 안 매운데?
그래? 이거 먹을래?
아빠가 굴 때놨어.
해서 그래?
같이 먹자.
이건 또 냉면 먹으면 추우니까 오늘 날씨 좋아서 그래.
약간 그 고춧가루 향이 나긴 한다. 아, 살짝 그 시원한 거,
어. 근데 나는 딱 이 정도면은 괜찮게 매운 것 같은데? 아, 과하지 않게 맛있게 매워.
어, 그렇네.
덮어입고 저걸 보는 거야.
삼키고 나니까 살짝 칼칼해.
야, 엄마, 큰일 났다.
음,
그, 그 베란다 무진장 덥던데.
보통도 먹어봐.
해 뜨니까, 와,
국물도 한번 먹어볼게.
어,
무진장 더워. 내 유리 닦으면 생각했는데 유리를 괜히 닦아놨네.
맛있지?
그거
음, 아우, 시원하다.
음.
유리에 반사필름 붙이는 거 있어.
면사리 추가시키길 잘했다.
그거 하나 붙여.
안에서는 잘 보이고, 그치?
안에선 밖에 보이고, 아, 밖에서 안 보이니까. 뭐 되게 잘 보이겠네.
음, 음.
이거 근데 계속 먹으면 맵겠다.
아, 그러니까 이거랑 같이 번갈아가면서 먹자.
<laughs>
오늘은 청모할 거라서 여기 왔는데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네요. 나는 한번 쭉 보면서 담아보면 될 것 같아. 여기 그때 파스타가 맛있어가지고 일단 처음에 파스타 먼저 먹을, 먹어야겠다. 애슐리가 또 파스타 맛집이잖아요. 이거 다 맛있겠지? 음, 너무 배고파가지고 파스타 세 종류 <laughs> 한 번에. 어, 스치즈 뭐 양반 여기 이쪽으로 가면 돼. <laughs> 지각생 드디어 왔습니다. 나는 음식들. 아, 어?
야, 나 이미 하나 더 뚫었어.
야, 너 왜 이렇게 뭔가 주렁주렁 다 달렸어?
괜찮지 않아, 여기?
어, 안 아파?
어, 여기 진, 귓볼이잖아. 뭘 찍는 거야, 근데?
지중해식. 아, 안주가, 음, 어, 맛있겠다. 이거 되게 맛있어 보이는데? 고기 위주로. 저번에는 속이 안 좋아서 많이 못 먹었는데, 아, 먹어볼까? 음, 일단 고기로 배를 채우는 걸로 하고. 아, 그린빈은 좀 좋아하는 편이라 그린빈은 조금 반, 점심에 냉면 먹었지만 여름이라 신메뉴가 나왔나 봐요.
뭐야? 뭐 찍는 거야? 유튜브 올리려고?
나 이제 다시 유튜브 하려고. 감사합니다.
어, 조심. 감사합니다. 맛있겠다. 우리 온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또 왔네?
음, 맛있겠다. 빨리 먹고 싶다.
진짜.
조금 더 익어야 돼.
그래? 조개 우리 그래도 잘 건져서 잘 깠다 먼저. 음, 확실히
음,
여기 김치 간이 잘 돼 있어. 다른 데는 좀 솔직히 좀 싱겁잖아.
맞아. 그리고 직접 담은 김치라서 진짜 맛있어.
겉, 음, 맞아. 어때? 쭈꾸미 국물 넣으니까?
맛있어.
맛있어?
어, 고소하고
어, 맛있어? <laughs>
자, 그러면은
헐, 번데기 완전. 나 하나 먼저 먹어볼게. 와, 따뜻하니까 진짜 맛있다.
따뜻할 때 먹어야 맛있지.
맛있지? 뻥튀기 서비스까지. <laughs> 애기도 받았다. 비닐에 담아두려고 했는데 음, 냉동실에서 지저분할 것 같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통에 담아가지고. 오, 이렇게 해서 얼릴 겁니다. 볶음면은 내일 먹을 거니까 그냥 이렇게 담아가지고, 어머, 사이로 빠지네. 담아가지고 내일 점심에 볶아줄 거예요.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칼집이랑 다 넣어놨으니까 이렇게. 이 정도면은 둘이서 충분하겠죠? 채소랑 같이 볶으니까. 저녁은 햄버거. 저희 집 앞에 롯데리아가 있거든요. 롯데리아에서는 새우버거만 먹어가지고 새우버거에다가 감자튀김 라지, 제로콜라 라지로 해서 왔습니다. 이렇게 먹을 거예요. 자두를 보면서 먹을 거예요. 아직 이제 오늘 에어컨 설치하시고 인터넷 연결하고 티비 연결하고 침대 설치하고 또 뭐였죠? 가스 들어오고 이제 짐 조금 옮기고 막 이렇게 했는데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그냥 집 앞에 있는 롯데리아에서 먹을 겁니다. 음. 말해도 괜찮아.
음.
우리 신혼집에서 첫 끼니까 찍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. 오징어 볶음.
채광이 좋으니까 확실히 좋다.
맞아.
아침 같지?
응. 음, 순두부만 아니었어 더 맛있었을 것 같은데.
응. 아니, 순두부도 순두부 나름의 매력이 있는데.
그래?
응.
응. 엄청 뜨겁네.
조심해.
엄마가 항상 아침에 이렇게 오이랑 파프리카 같은 걸 이렇게 잘라놨거든?
응.
완전 집밥 같아.
오이 이런 거 놓자.
응.
아, 이렇게 먹는 거 좋아.
언제 나와?
아, 맛있다.
응. 여기 왜 띠를 둘러주는 거야?
빅맥은 원래 그렇게 있던데.
그래?
응.
커서 그런가?
근데 사실 그렇게 크지도 않은데.
그래?
<laughs>
이게, 이게 뭐야? <laughs> 중간에 빵으로 배 채우느라는 거야? 한번 먹어보자. 음.
어때? 빅맥 소감.
슈비버거가 더 맛있는데?
<laughs> 아, 그래?
음.
그래도 맥도날드 하면 빅맥인데.
그래? 음.
와, 그, 맛있겠다.
아까 우리 아는데 막 진짜 자기가 어, 지금 이런 거 알고 어 여기.